남천, 남천천이 경산천, 청평, 청평 지나서 남천천에 이렇게 징검다리가 있고, 이쪽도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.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잘 되지 않았는데 오늘 부들도 예쁘게 피어 있고 물리기도 이렇게 예쁘게, 예, 사람들이 운동하기 좋게 굉장히, 오, 새가 한 마리 날아가네요. 비둘기는 아니고 왜가리도 아닌 것이 한 마리 앉아있네요. 음, 새끼 떼들이 오리 새끼는 아니고 무엇인지 이렇게 아 귀여운 새들이 아, 징검다리에 걸어 내려오고 있네요. 뒤에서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들리지만 이 귀여운 것 아이들을 찍지 않을 수 없죠. 아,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찍어야겠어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너무 예뻐요. 자, 징검다리에 아, 오리들이 막, 오리네요, 오리. 아이고, 오리들이. 에, 네, 네. 아, 오리들이 너무 예뻐요. 응. 오리들이 너무 예뻐요. 이 징다리에. 자, 다음에 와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남은 시간 행복하시기를 바래요. 오리 새끼들이 엄마 오리를 따라서 열심히 걷고 있네요. 자, 남천천의 이 모습을 보시면서 행복하세요. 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